오야, 이것도 그냥 영화인 것 같은데? 그러네.
근데 이거 더빙, 더빙판이네.
더빙 말고 왼쪽 거.
어, 저게, 저거 더빙판인지 뭔지 모르겠어. 근데, 어, 볼 거면. 야, 방금, 이 코렐라인이라는, 자, 일단 배경 지식을 얘기해줄게. 자, 우리가요, 그, 이 불쾌한 골짜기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 자, 그, 불쾌한 골짜기. 사람에 가까울수록 좀 더 사람이 더 불쾌감을 느끼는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를 하고, 내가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극혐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누군가가 코렐라인이라는 영화를 추천을 해줬거든. 자, 일단 이것만 봐도 상당히 공포스럽습니다, 지금. 예. 극혐이에요, 일단. 네, 극혐이에요, 진짜. 근데 하, 술 먹은 김에 보는 걸로. 네. 익스트림한 걸 꼭 스포츠적인, 활동적인 걸로 찾을, 액티비티적인 걸로 찾을 필요가 없지. 이것도 굉장히 익스트림이야.
진짜 보지 마요, 제발.
아니, 이것도 진짜 익스트림이야. 이것도 익스트림이야, 여러분. 이것도 나한테는 굉장한 도전입니다, 지금. 아니, 재미고 말고 떠나서. 그냥 일단 요건 약간 끌려. 약간 이런 제목. 자, 목소리 도마뱀의 지극히 주관적인 뭐, 아, 아, 이건 목소리, 야, 이건 제, 요거구나. 자, 아, 이거, 이거요. 어린이 만화인 줄 알고 봤다가 애들이 울며 뛰쳐나온다는 그 영화. 근데 일단 여기부터 불쾌한 골짜기야. 자, 여기서부터 일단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네, 그렇고요. 어, 근데 전체 관람가인데, 형?
응, 그니까.
전체 관람가인데? 저 담배 언제부터 폈냐고요? 저 중학교 이 학년이요. 짠.
짠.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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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짠, 짠, 짠. 그러니까 무서운 걸 떠나서, 무서운 걸 떠나서 비주얼이 뭔가 극혐이겠지? 자, 저는 저걸 보러 떠납니다, 여러분.
빠이빠이.